반갑습니다. 야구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키움과 한화의 이번 경기는 선발과 불펜, 타격까지 종합적으로 보면 한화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키움은 리클란 웰스 선수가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웰스 선수는 지난 29일 삼성과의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기교파 좌완으로서 제구력과 변화구 운영은 괜찮은 편이지만 매번 이닝 소화력이 아쉽다는 점은 팀 입장에서는 분명한 약점으로 꼽힙니다. 긴 이닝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경기 후반 불펜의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한화는 류현진 선수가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류현진 선수는 지난 29일 SSG 원정 경기에서 1군 복귀전임에도 불구하고 5이닝 1실점, 삼진 9개를 잡아내며 여전한 닥터 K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해 패배로 기록됐지만 현재 컨디션이라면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하면 선발 투수진은 한화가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펜진도 한화가 좀 더 안정적입니다. 키움은 전날 알칸타라 선수가 7.1이닝 1실점으로 잘 막아줬지만 뒤이어 등판한 조영건 선수가 멀티 이닝 소화 도중 노시환 선수에게 결승 홈런을 허용하며 무너졌습니다. 최근 키움의 불펜 운용은 경기 후반 불안 요소로 자주 지적되고 있어 신뢰도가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 한화는 코디 폰세 선수가 7이닝 11탈3진 1실점으로 호투했고 이어 등판한 불펜이 실점 없이 경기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김서현 선수의 안정적인 투구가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불펜도 한화가 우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타격은 두 팀 모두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한화가 조금 더 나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움은 코디 폰세 선수 상대로 원찬스에서 한 점을 냈지만 이후 추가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홈타선의 흐름이 완전히 실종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강속구 투수를 상대로 타격이 약한 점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반면 한화는 알칸타라와 조영건 상대로 9안타 2득점을 올렸고 특히 9회 노시환 선수의 결승 솔로 홈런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노시환 선수의 해결 능력 덕분에 득점 루트가 살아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이를 종합하면 타격은 한화가 미세하게 우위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전날 경기는 투수전으로 흘러갔지만 이번 경기는 조금 다른 양상이 예상됩니다. 좌타자가 많은 키움 타선 특성상 류현진 선수의 공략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웰스 선수는 류현진 선수와 맞대결에서 긴 이닝을 버티기엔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키움 불펜의 불안 요소까지 감안하면 전력에서 앞선 한화가 이번 경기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기아와 롯데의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 맞대결에서는 큰 차이가 없지만 불펜 상황에서 롯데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기아는 김도현 선수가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김도현 선수는 지난 28일 LG 원정 경기에서 3.1이닝 7실점으로 시즌 최악의 투구 내용을 기록하며 원정 약점을 다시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홈 경기에서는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5월 13일 롯데를 상대로 홈에서 5.1이닝 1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경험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롯데는 박세웅 선수가 시즌 10승에 도전합니다. 박세웅 선수는 29일 KT와의 홈 경기에서 5.1이닝 3실점으로 승리를 거뒀지만 투구 내용 자체는 압도적이지는 않은 편입니다. 올해 기아를 상대로는 첫 등판이지만 작년 기록에서 홈에서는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했던 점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을 종합하면 선발 투수 맞대결은 막상막하로 평가됩니다. 불펜진에서는 이번 경기만 놓고 보면 롯데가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아는 네일 선수가 6이닝 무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했지만 이후 전상현과 조상우가 5실점으로 무너진 부분은 큰 계산 밖의 결과였습니다. 다만 타자들이 대역전에 성공하며 흐름을 가져왔고 정해영 선수가 마무리에서 제 역할을 해주며 팀의 승리를 지켰습니다. 반면 롯데는 나균안 선수가 6이닝 2실점으로 광주에서 좋은 투구를 해줬으나 역전 직후 3연투에 나선 최준용 선수가 5실점으로 무너지며 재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최준용 선수의 3연투로 인한 피로가 변수이지만 최준용을 제외한 나머지 승리조는 비교적 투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롯데의 불펜이 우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타격에서는 두 팀 모두 집중력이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기아는 나균안과 최준용을 공략해 위즈덤 선수의 2점 홈런을 포함해 7점을 만들어냈고 특히 8회 말에 5점을 몰아친 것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결승타를 기록한 김태군 선수가 주전 포수로서 중심을 잡아주고 있어 잇몸 타이거즈 타선은 최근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롯데는 네일에게 철저하게 막혔지만 전상현과 조상우를 공략해 5점을 만들어내며 JJJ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 승리조를 상대로도 득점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두 팀 모두 타선의 집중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타격은 막상막하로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선발 투수진은 비슷한 수준이고 타선도 큰 차이가 없지만 기아는 승리조 외에 불펜 운용이 불안한 반면 롯데는 최준용 선수를 제외하면 불펜 가용폭이 비교적 넓은 편입니다. 결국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수 있으며 불펜에서 앞선 롯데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됩니다. NC와 SSG의 이번 경기는 선발과 불펜, 타격 모두에서 SSG가 조금 더 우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NC는 조민석 선수가 이번 시즌 처음으로 1군 마운드에 오릅니다. 지난 2023년에는 불펜으로 35경기에 등판해 비교적 준수한 활약을 했지만 상무 복무 기간 동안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고 제대 이후에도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아 긴 이닝이나 안정적인 투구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SSG는 미치 화이트 선수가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화이트 선수는 최근 29일 한화전에서 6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펼치며 류현진 선수와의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삼진 10개를 잡아내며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다소 기복이 있는 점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발진에서는 SSG가 우위로 평가됩니다. 불펜진에서도 SSG의 안정감이 돋보입니다. NC는 로건 앨런 선수가 7이닝 1실점으로 잘 버텨줬지만 타선이 침묵하면서 경기를 뒤집지 못했고 직후 등판한 김태훈 선수가 무너지면서 추가 실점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시리즈 전체 분위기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SSG는 드류 앤더슨 선수가 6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고 승리조 불펜이 남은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SSG의 승리조 불펜은 리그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불펜진도 SSG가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타격에서는 큰 차이는 없지만 흐름상 SSG가 조금 더 나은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NC는 앤더슨의 강속구에 막혀 4안타 완봉패를 당하면서 홈에서 타격 흐름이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테이블 세터가 출루에 성공해도 중심 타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고 박건우 선수의 부상도 타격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 SSG는 NC 선발 로건을 상대로는 단 한 점에 그쳤지만 로건이 내려가자마자 NC 불펜을 공략해 추가 득점에 성공하며 원정 경기에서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아직 장타가 더 터져준다면 더 강한 공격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타격은 막상막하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전날 경기는 양 팀의 불펜에서 승부가 갈렸고 이번 경기 역시 불펜의 변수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NC는 조민석 선수가 긴 이닝을 소화하기 어렵고 최근 투구 내용도 좋지 않아 초반부터 불펜 운영에 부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화이트 선수는 주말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SSG의 불펜과 타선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전체 전력에서는 SSG가 좀 더 앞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번 경기는 SSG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됩니다. 삼성과 LG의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 투수 맞대결에서 LG가 다소 앞선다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삼성은 양창섭 선수가 선발 복귀전에 나서게 됩니다. 지난 29일 키움 원정 경기에서는 1.1이닝 1실점으로 짧게 던진 뒤 마운드를 내려갔고 원태인 선수의 부상으로 선발 기회를 잡은 상황입니다. 다만 양창섭 선수는 원정에 비해 홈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이라 안정감을 기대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4월 16일 LG 원정에서 기록한 3이닝 1실점도 큰 참고자료가 되긴 어렵습니다. 반면 LG는 요니 치리노스 선수가 시즌 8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경기였던 기아전에서는 5.1이닝 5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치리노스 선수는 홈에서보다 원정 경기에서 비교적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5월 31일 삼성과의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으로 패배하긴 했으나 이번 경기가 원정이라는 점은 분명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보면 선발 투수진에서는 LG가 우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펜진은 양팀 모두 결정적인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삼성은 이승현 선수가 8회까지 노히트 노런을 기록하며 깜짝 호투를 펼쳤고 비록 9회 신민재 선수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긴 했지만 최종적으로 8.1이닝 1안타 1실점으로 훌륭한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김태훈 선수가 무실점으로 버텨주며 승리를 지켰고 승리조 소모도 최소화했습니다.
반면 LG는 송승기 선수가 5.2이닝 2실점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였으나 이후 불펜이 2.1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하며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특히 이지강 선수는 최근 믿고 맡기기 어려운 투수로 평가되고 있어 LG 불펜에 대한 신뢰도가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불펜은 막상막하로 볼 수 있습니다. 타격에서는 삼성이 약간 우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송승기 선수와 LG 불펜을 상대로 11안타와 4개의 사사구를 얻어내며 4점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이 정도 출루와 안타 수에 비해 득점이 부족했던 점은 분명 아쉬움으로 남지만 하위 타선의 이재현 선수가 홈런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주며 팀 득점에 힘을 보탰습니다. 반면 LG는 이승현 선수에게 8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막히다가 9회 신민재 선수의 솔로 홈런으로 간신히 점수를 냈고 추가 득점 기회도 살리지 못하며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최근 LG 타선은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은 편이어서 삼성이 미세하게 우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전날 경기에서는 이승현 선수의 깜짝 호투와 LG 타선의 부진이 맞물리면서 의외의 결과가 나왔지만 이번 경기는 다소 다른 흐름이 예상됩니다. 홈에서의 양창섭 선수는 안정적인 투구를 기대하기 어려운 반면 치리노스 선수는 최근 흐름이 흔들리긴 했어도 원정 경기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LG 타선의 불안 요소는 있지만 승리조 불펜은 아직까지 믿어볼 만한 부분이 있고 선발 싸움에서 앞서는 LG가 이번 경기에서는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산과 KT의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부터 팽팽한 대결 구도가 예상됩니다. 두산은 최원준 선수가 시즌 첫 승에 다시 도전합니다. 최원준 선수는 지난 24일 SSG와의 홈경기에서 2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부상으로 잠시 이탈한 뒤 아직까지 15경기 연속 선발 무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홈 경기에서는 비교적 투구 내용이 안정적이었고 특히 5월 1일 KT전에서는 6이닝 1실점으로 좋은 기록을 남긴 만큼 이번에도 홈에서 반전을 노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반면 KT는 윌리엄 쿠에바스 선수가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경기였던 롯데 원정에서 쿠에바스 선수는 실책성 플레이에 흔들려 4.1이닝 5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두산 상대로도 지난 5월 28일 홈경기에서 5이닝 6실점으로 패배한 바 있어 안정감을 완전히 되찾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점에서 두 팀의 선발진은 뚜렷한 우위를 가리기 어려운 막상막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불펜진은 KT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산은 믿었던 잭 로그 선수가 제구 난조로 4이닝 5실점으로 무너지면서 불펜이 5이닝 동안 1실점으로 선방했음에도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체적인 투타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입니다. 반면 KT는 오원석 선수가 6이닝 1실점으로 호투했고 김민수가 다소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이후 불펜이 잘 마무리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원상현 선수가 세선맨 역할로 확실히 자리 잡은 점은 KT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불펜에서는 KT가 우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타격에서도 두산은 상위 타선이 막히면서 양의지 선수가 고립되는 등 타선의 엇박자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좌완 투수 공략에 어려움을 겪는 점이 여전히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반면 KT는 잭 로그와 재환율을 효과적으로 공략해 6점을 올렸고 특히 안현민 선수가 2안타 2볼넷으로 MVP급 활약을 해 팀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로하스 선수의 뒷받침이 계속 이어진다면 앞으로도 KT의 득점력은 꾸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부분 역시 KT가 우위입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보면 두산은 잭 로그 선수가 무너지면서 팀 분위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최원준 선수가 홈에서 어느 정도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좌타자 공략에 약점을 보이는 점은 부담입니다. 쿠에바스 선수도 직전 경기 부진의 여파가 있을 수 있으나 현재 두산은 불펜이 접전 상황에서 쉽게 무너지고 있어 이 점이 승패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반에 강한 KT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